어, 천천히 내려, 천천히. 아직. 만약 혹시 놓치면 내가 잡아줘야 되니까.
전사님이 앞에 가 계실 것 같아.
네, 내, 그, 그러니까 잡아줘야 되니까 혹시 놓치면. 여기 내려올 수 있겠어? 다른 사람들? 이렇게 내려야겠다. 래프팅은 저기서 해야 돼. 이거는 일단 저쪽에서 해야 돼. 여기는 돌려서 안 돼. 아니, 내려오긴 내려올 수 있어. 내려올 수 있는데 래프팅은 저기서 해야 돼, 이따가. 래프팅은 저기야. 여기는, 아, 이쪽에서 할 수 있다, 이쪽에서. 여기, 여기 돌이 많아서 안 돼. 그쪽에서 해야 돼, 그쪽에서. 가만 있어봐. 이리 가야 돼, 이리로. 일로 가야 돼, 절로, 절로. 오른쪽으로, 절로. 아니, 넘어가야 돼. 글로 넘어가야 돼, 절로 넘어가야 돼, 절로. 천천히.
일로, 일로 나가야 돼, 일로 나가야 돼, 일로 나가야 돼. 잡아줘, 잡아줘, 잡아줘. 어린이 잡아줘. 잡아줘. 일로 잡아줘, 잡아줘. 어린이 잡아줘. 어린이, 어린이 잡아줘. 넘어가면 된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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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이렇게 나가면 이렇게 나가면 돼. 여기 물살 너무 빨라, 물살이. 그래, 그래, 그래. 됐어, 거, 거, 아니, 여기 가운데로 가자, 미소야. 여기 가운데로, 가운데로, 여기 가운데로. 그래, 거기서 좀 쉬어, 좀 쉬어. 휴식, 휴식. 휴식. 일로 내가, 내가 같이 일로 가자, 일로 가자. 여기서 잠깐 쉬어, 여기서 잠깐 쉬어. 아, 여기로 내, 내려올 때 내가 내 밑에 기다릴 테니까 둘이 타면 안 될 텐데. 그 할 수 있겠어? 이거 안 뒤집을 수 있겠어? 어? 어? 내가 저 밑에 가서 있을게. 근데 여기, 여기는 되긴 되는데 내가 먼저 내려가 볼게 한번. 아니, 타지 말고 좀, 좀 기다려. 오케이.